어렵다. 아, 너무 어렵다.
약간 role이 달라서 그래. 선악 할 때랑 어 high를 적극적으로 쓸 수 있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까비 까비.
너무 그 사람들한테 공간을 많이 줘야 돼.
그냥 아예 나오라는 거지.
야, 우리 수비 잘하면 이겨 수비.
아예 나오라는 게 나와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어, 그러니까 공간을
아,
Good D good D 굴리 굴리 우즈 굴리 우즈.
쓰면서 high 쪽을 쓰는 게 아니라 어, 피해를 많이 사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까비 까비. <laughs>
야, 속공 정확히 속공 정확히.
수비만 해.
어씨.
아, 저 아저씨 오늘 잘한다.
잘해. 아, 원래 맹수야.
그냥 아는데.
그러니까 살 빼고 좀 더 날려.
그러니까 살, 살 빼고 존나 잘 잡혔어. 지난번에 만났을 때는 코 털었는데.
밖에 밖에 보자. 오케이.
어, 아, 까비.
아유 씨. 아유.
아, 까비다, 까비다. 괜찮아, 괜찮아. 야, 잘했어.
야, 수비해 수비 수비. 백코 확실히 백코 자기 마크.
어, good D!
Good D 우리 거.
어.
예. Nice nice 근육맨.
굿수비 몇 개나 하는 거야?
수염 기른 만큼 잘해진 듯?
존나 웃기네. 하준이냐?
<laughs> 진짜 궁금한 게 수염 기르면 국물 먹을 때 수염이 안 묻냐? Nice!
오, 야.
아유 씨. 수비 수비!
형 공격할 때 요즘 여기 사이에서 팔을 잡아.
어. 어.
그러면 그냥 low에서 파스?
아니야.
아니야?
너가 서 있던 low에서 반대편 low로 가는 거야.
어. 예, 그렇게.
어, 어.
아까 아까 패스 받을 때처럼.
어. 그리고 우준이가 파기 시작하잖아?
한번 패스 받을 때. 어.
그러면 올라오는 거야. 반대편으로.
Good D good D! 오케이 굴리.
어우야.
오. 푸시 드리블.
됐다. 야 이거 어우 nice.
Push 크로스.
Skill training. Skillman.
무덤덤한 척?
그러니까 우준이가 no look하면 너는 그때 high로 올라와서 올라와서 이렇게 네가 차면 이렇게 들어가고.
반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cut nice cut 가자. 아유 늦었다. 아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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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good! Good D good D!
십오 점으로 벌리자. <laughs> 아유 뭐야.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우준아 백호 백호해 백호해. 수비 집중하자 수비. 없다 없다 없다. 아유 걸리.
지금 사야?
뭐가? 뭐가 사야? 아 어.
네.
에이 털보 털보. <laughs> 아, 세영 수염 지리네 진짜.
어, 에바.
돌리.
아우.
파울 없이. 아유.
잘했어, 잘했다.
우준이 몇 개지?
많이 안 했어, 많이 안 했어.
많이 안 했나? 뭐 몇 분이야? 칠 분? 육 분 사십 초? 근데 자유투 진짜 안 들어갈 것처럼 쏜다.
근데 들어가잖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한 여섯 개, 다섯 개 쏴서 한 개인가 두 개밖에 안 넣은 것 같아.
아니, 미들도 막 몇 개 꽂아놨잖아.
미들 넣었어 저 사람?
어.
나이스 패스 쏴라. 오! 왜?
Good.
씨! 팀, 팀원을 놀래키는 슛?
어, good, good D, good D.
어때요? 나이스 해지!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오케이! 쭉 뿌려! 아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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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laughs> 갑자기 목소리 키우는 거 오반데. <laughs> 어, 우준군!
오.
어, 우준군! Wow! Wow!
와.
우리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어디가? 우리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어디가?
수비야 수비. 돌아 돌아.
<laughs>
눈깔이 눈깔이 커지는 게 개, 대박. 어우.
어, 예, 안 불어.
아유. 엔더 됐어, 할말. 스위치 해야 돼, 스위치. 베이스라인 패턴을 스위치해, 베이스라인 패턴을.
공 일단 가면 안 돼. 베이스라인은 가면 끝이야.
가도 돼. 오.
오야, 오야, 오, 오, 사, 사 초야, 사 초.
규순아 좀 차분하게 해도 돼. 규순 가라앉혀 차분해. 그렇게 약간
삼, 이, 일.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와.
미친놈이다.
규순 나가, 규순 나가. 그렇지. 찾아 찾아 파 찾아.
어.
그지? 어, 그지?
조정 조정 수비. 조정 수비. 무조건 오른쪽 오거든. 딱 봐도 일 대일이라 일보 직전이었어.
오!
어.
살렸다!
Good! 오야, 아래, 그치? 오!
Good 패스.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박스, 박스!
어, 이제 습관 졌네. 일, 이, 삼 어이구, 간다.
와.
오! 저거 들어가는
존나, 존나 잘하네.
규순 가!
규순 달려, 규순 달려! 아,
저 규순이 아니야?
아, 아,
어, 어. 너 갈래? 너 들어갈래? 너 들어갈래? 어. 효민 들어가서 그 원석이 무, 움직임에 그거 한번 잘 해봐. 저희 타임 하나. 아, 타임 타임 안 할게요. 아.
아유.
야, 하나 끊어줘. 하나 끊어줘. 하나 끊어줘. 기현아. 아니, 하나 끊어줘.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가비지 멤버네. 다, 다 나가네. 귀여운 거.
준비. 준비 씨도 착하게 생겼어. <laughs> 그래.
오, 오. 엄청난 무브. 그렇지, good. 셋.
구십구 번 혼자만 했어. 저건 항상 저런 거 좀 즐기시더라. 약간 홍록이 스타일이랄까. 근육 많은.
효민 득점 하나 해야지.
와! 아, 저거를 저거
아, 제자리에서 어떻게?
씨발. 아씨, 존나 웃기네.
존나 웃겨.
까비.
효민 영 점.
현범이 생각해, 현범이.
오!
와.
야, 규순 이제 너만 나오면 된다.
봤어 봤어.
한번 규순이 하나 만들어줘.
그만해. 잔인한 새끼야.
그래도 넣어야 된다고.
<laughs>
<laughs> 다들 넣었는데. 아씨.
아 씨발 저 새끼 억까하네.
규순 멀리 나와야 돼, 멀리. 근데 시간 보내는데 턴오버는 하면 안 되는데.
그래.
<laughs>
마무리는 잘해야 돼. 삼 초 아니야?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laughs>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반대쪽에서 한번 해. 반대쪽에서 하나씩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오.
어, 어 규순 폭풍 이러시 나이스.
와우, 그.
<laughs> 거의 퐁퐁 이러시.
아, 그때 규순 가!
오.
규순 가도 돼!
한번 보여줘.
넌 해도 돼.
왜?
규순이는 아직 득점이 없어.
<laughs> 아니야 씨발 왜 멈추지? <laughs> 내 앞에서 개같이 달리면서 맨날.
네, 현범이 그런 거 없어.
오른쪽으로 푸.
<laughs> 오!
어우.
좋은데? 까비.
원상 나이스, 원상 나이스. 한번 차라리 킥 아웃으로 만들어주는 게 더 좋을 듯. Two man 말고 킥 아웃으로 만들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laughs> 그렇게.
<laughs> 어, 왜 자꾸 two man 주냐? <laughs> 오, 나이스. 야, 나이스. 야,
아.
규순, 규순!
우리 이랬어. 너 평소에 너한테 한 거야.
규순이 줘, 줘, 규순이 줘.
<laughs> 씨발년아. <laughs> 잔인한 새끼네.
규순 수비 나이스. 어, 규순이 상대로 post up 연습 많이 한 거 도움 됐네.
최고의 상대.
어 뭐야?
아, 맞다. 또, 또, 또 성공, 또 성공. 근데 되게 만만해 보이나 보다. 양 가서 바로 post up으로 갚아죽이고. <laughs> 규순이 박수 너가 대신 좀 해주라. 규순이도 못 해줄 것 같긴 하거든 오늘 안에. <laughs> 매치업이 안 돼.
어, 고생했다.